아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멜시 고기가 수영하는 사이트가 있는데요. 이거는 그냥 단체로 있는 음, 멜시코기들을 보는 건데 여기에 아주 조그만 글씨 한 가지가 있습니다.
수영아, 갓김치 이거 신, 신강 가볼래? 어. 안 신 거 줄까? 안 신 거?
이것은 멜시코기들이 수영을 하는 모습을 찍은 듯 합니다.
신 거. 안 신 거. 이러면 씻을 건데 뭐. 신 거는 이거잖아. 이거 먹까?
어쨌든 그냥 이렇게 보는 사이트 같네요.
신 거, 안 신 거는 한번 보자.
그냥 힐링 같은 거예요. 힐링. 만약에 누군가와 싸웠다면은 이 멜시코기들을 보면서 힐링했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, 아니, 계속 기다릴 때마다 거, 거대한, 아니, 자이언트 제 멜시코기가 나옵니다. 진짜 귀엽네.
아, 이거는
비닐을 하나 넣어야 되겠다.
아, 커요.
어, 근데 이거 비닐로 아니, 요, 어?
아, 진짜 커요.
이거 그, 그 힘 없다. 이거 저녁에 가서 끓여놔라.
힐링 타임.
이거 다 엮고 가라. 이거 다 엮고 요거는 다 엮지 말고 한 조금 삼분의 일 정도만 가라.
도르마무, 도르마무.
이거 너무 많이 하면 맵더라. 너는 서윤이는 이거 이거 맹구를 많이 팔 있대. 그 서윤이 한 그릇 불들어 내가 이겼거든.